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분당전시장 유주원 대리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요즘 들어 이제 랩터, 와일드트랙, 저희 포드에서 픽업트럭 요즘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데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 픽업트럭인 저희 와일드트랙 소개해드릴 거고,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그런지 요즘 찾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문의도 많이 들어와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간략하게 차량 설명 도와드리고 제가 출고용품 어떻게 나갔는지랑 그 마지막에 제 추가 딜러 할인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 바이터보 디젤 엔진으로 들어와 있고, 픽업트럭 중에서 요즘 가솔린 모델이 많이 나오는데 디젤 차량 중에서는 최고 사양인 이제 와일드트랙과 랩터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 가격은 6,350만원이 와일드트랙이고 랩터는 7,990만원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요즘 차량 문의도 많고 차량 재고가 여유가 없다 보니까 할인은 기본 100, 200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일단 서비스 들어가는 거는 제가 광각미러 서비스로 저희가 1대1 비율 거울로 왼쪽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운전석 쪽뿐만 아니라 저희가 보조석까지 제가 광각미러 교체를 해드리고 있고요. PPF는 도어컵이랑 도어 엣지 들어가고 호일 매트 1, 2열에 깔아드리고, 그리고 트렁크 쪽에 적재함 쪽에 제가 고무 매트 설치해드리고 있고요. 1, 2열에도 코일 매트가 아닌 고무 매트로 좀 더 좋은 매트 제가 챙겨드릴 거니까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 적재함 보시면은 끈식으로 이게 확 떨어지는데 이것도 유압식으로 제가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고객님들이 문의 주실 때 적재함 슬라이딩 커버를 많이 여쭤보세요. 슬라이딩 커버 같은 경우는 수동이랑 자동이 있는데 비용이 만만치 않다 보니까 딜러 서비스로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딜러가에 제가 고객님들한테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데 연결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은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롤바도 설치가 당연히 되는데 이것도 기본 롤바가 있으니까 랩터 차량 원하시는 분들은 롤바까지 제가 안내 도와드릴 거고, 휠 코팅, 타이어 코팅 제가 서비스로 해드릴 거고, 유리막 코팅 준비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뭐 포드 용품들은 당연히 서비스로 준비해 드릴 거고요. 많이 문의 주시면은 제가 뭐 하나라도 더 챙겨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출고 용품 설명 안 드린 게 저희가 원격 시동이 유일하게 안 되는 차가 픽업트럭인데 원격 시동 키를 제가 주문해서 연결까지 도와드리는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많이 해주는 딜러가 없을 텐데 저에게 연락 주시면 꼭 원격 시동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와일드트랙 간단하게 출고 용품 설명해드렸고, 금액적인 부분은 제가 기본 프로모션은 말씀드릴 수 있지만 따로 제 딜러 수당을 인입한 게 뭐 크게 얼마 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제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지까지 저한테 문자로 아니면 전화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요즘 날이 더우니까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포드링컨 유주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